필름이에요. 엄청 커요. 그럼 이게 태블릿이겠구만? 박스는 이게 더 크네요. 씨. 와, 쉣. 가봅시다. 띠? 어머머머. 자, 꽤나 무겁군. 끝! 이 뜯고 이렇게 꺼내면 나옵니다. 진짜 미쳤어요, 이거. 어머머, 어머머, 내 방. 미쳤어. 여기 충전기 들이랑 요 S펜. 끝. 꾹. 뭐지? 화면이 두둥 탁. 반가워요. 짝 크다. 어라? 다시. 아, 성공! 다음. 있는데 복사를 할까 말까요? 하지 맙시다. 아, 잠깐만. 안 할래요. 갑자기 영동되는 바람에 끊어졌네요. 이렇게 하고 지문으로 등록해 놓겠습니다. 뭐야? 아, 비밀번호. 이거 엄청 커요, 이거. 동동동동동동동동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다 됐어요. 와. 그러면 아주 기본적인 거 한번 해볼까요? 노트에다, 아, 제가 여러분 사인을 만들었어요. 제 친구가 만들어준 거긴 한데, 뭐야. 자, 한번 제 사인 보여드릴게요. 제 사인은 이겁니다. 그러면 다들 안녕!